아유. <laughs> 아, 예, 예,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아, 노인이시구나.
제 숟가락입니다. 예, 예.
한 우리 동네를 만듭니다. 경찰이 시민이고 시민이 경찰이다.
배용주.
노인 씨, 감사합니다.
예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우리 동네 시민경찰 견우로서 네, 앞으로 더 큰 활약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네, 우리 노인호님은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시민경찰!
화이팅!
화이팅!
반지를 할 때 뭐 셋 뭐 이렇게 하던데.
제 명령어가 이제 독일어입니다. 예.
아, 독일어예요?
예, 예, 전 세계에서 가장 엎드리는 플랫, 부를 때는 히앗, 뭐 이렇게 어, 명령어 자체 이렇게 좀 악센트 좀 강하지 않습니까?
어. 음. 음.
작은 일인데 부끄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아, 되게 뜻깊은 자리 이 자리에 왔다는 것도 대단히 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어, 동네 안정과 이웃 사랑에 작은 관심과 실천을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앞으로도 어, 시민 경찰로서 어, 범죄 예방 홍보를 어, 앞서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